와, 다 읽었다. 여러분들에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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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는 책이에요. 물론 이제 중간 정도 가면은 그때부터 좀 그 법칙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 드는 예시라든지 그런 사례가 엄청 길어지고 장황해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거 왜 쓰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결국에 끝까지 다 읽었을 때는 다 뭔가 이해가 되기 쉽게끔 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책이 제가 진짜 좋았던 거는 저는 이제 기독교가 아니거든요. 기독교가 아닌데 이제 성경을 인용을 많이 했어요. 성경뿐이 아니라 그런 성인들이 했던 말들을 인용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 그런 신의 말씀, 누가 생각해도 옳은 말, 그 메시지, 그 의도가 항상 이제 다 교회, 절 그쪽으로 향하는 게 저는 항상 불만이었거든요. 아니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잘 살기 위해 하자는 건데, 이 세상을 잘 살기 위해서 그걸 읽고 그걸 믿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건데 왜 이게 이렇게 저쪽 하나로 뭔가 몰려야만 할까? 내 인생이 바로 잡혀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왜 그쪽에 의존하게 만들까? 이게 항상 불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정확히 그걸 모두 반박을 해요. 기독교인 사람이 봐도 맞는 말인 것 같고 신자가 아닌 사람이 봐도 맞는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그런 성경 내용을 받아들일 수 있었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아, 내가 너무 그런 기독교라는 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고요. 여기에 법칙 12가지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에 에필로그에서 그 12가지 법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단한 사례들을 이제 본인의 질문과 함께 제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살아가야 하는 세상에 어떻게 이 법칙들을 활용하라, 이런 제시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책은 저는 한 번 읽고 그냥 말 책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12가지 법칙을 완전히 이해하고 계속 삶에 적용시켜 나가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계속 훈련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추천사를 보면은 마지막에 이런 말이 있어요. 피터슨은 아버지가 내게 해줬으면 했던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가 지금이라도 나타나서 다행이다. 우리 시대 한 줄기 빛이 되어줄 책이다. 이게 정확한 말인 것 같아요. 우리 보통 아버지 어머니가 인생의 교훈에 대해서 알려줘야 하겠지만 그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당장 여러분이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더라도 그 자기가 얻은 인생의 교훈을 말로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행동들은 집에서 특히 굉장히 본능적이고 원초적으로 나와서 그 아이의 오히려 그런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책은 정말 중학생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고등학생들이 계속 읽어가면서 그 자아를 자아 성립하는데, 자아 성찰하는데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은 정치적인 신념에 대해서도 정치적인 관점에 대해서도 이렇게 베이스를 깔고 시작하면은 좀 더 깨끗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본인의 기준이 서야 우리가 남 걱정, 사회 걱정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내용의 포인트 중 하나가 그거예요. 너 자신이 잘하면, 너 자신이 방을 깨끗이 청소하면, 너 자신이 이불을 깨끗이 정리하고 너의 방을 잘 정리하면 사회에 있어서, 환경 문제에 있어서 그 환경에 오염이 있다는 것에 책임을 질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런 개개인이 늘어나면 그런 책임을 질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회는 더 올바른 방향으로 갈 것이고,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개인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에 집중해서 개인이 더 발전해 나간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개인이 더 발전해야 한다. 개인이 더 자기를 성찰하고 고통이라는 삶을 대항해서 이겨내고, 그래서 우리가 모든 구성원이 사회를 더 올바르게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모두 다 이제 나 자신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나, 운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시험 준비를 하든 나에 집중하는 거라서 2020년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읽어야 될 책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2020년 트렌드 그런 게 아니라 먼저 나부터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굉장히 추천하는 책입니다. 원래는 오늘 영상에서 그냥 한 장면 정도를 쓰려고 했던 이런 영상 클립이었는데 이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생각이 정리가 되면서, 아직 근데 사실 저도 정리가 잘 되진 않았어요. 한번 다시 또 읽을 건데, 다시 읽을 땐 좀 더 빠르게 읽겠죠? 이거 꽤 제가 오래 잡고 읽었거든요. 막 줄도 쳐가면서 읽었는데 한 번씩 또 더 읽으면서 제가 깨닫는 것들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정리해서 아예 영상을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 영상과 별개로 또 원래 하던 대로 브이로그를 찍도록 할게요. 운동할 시간이에요. 대박!